제가 이제 그 쇼부를 본 게 이제 간이의 외교 담판. 얘를 먹었을 때 멀쩡해지면 한 달 뒤에 그럼 스테로이드와 면역억제제로 가지 말자. 다만 그때도 안 좋으면은 면역억제제로 바로 가자. 쇼부를 봤습니다. <laughs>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절찬 판매 중. 어제 약국에서 이걸 처음에 이제 봉다리를 주는데 쇼핑백을 이거 안 들어가네 해가지고 여기다 넣어줬습니다. 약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니야, 약 팔라니. 아니 이제 내가 먹는 약이지 미친 새끼야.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이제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 환자들이 이 대웅제약의 아사콜을 이제 일반적으로 받아요, 처방을. 제가 이 약을 2달 만에 먹습니다. 왜 그 2달 동안 안 먹었느냐? 제가 왜 2달 만에 먹게 됐느냐? 그 자초지종을 오늘 설명드릴게요. 진짜 어이없는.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어제 병원 갈 때 어떤 마음으로 갔냐면 결과가 잘 나와야 될 텐데. 보통 그런 마음으로 가잖아, 병원을. 결과가 잘 안 나와야 될 텐데. <laughs> 병원을 가는 사람이 씨 결과가 잘 안 나와야 될 텐데. 결과가 잘 안 나와야 될 텐데를 안고 갔어요? 이 진짜 이 심정 자기들은 이해 못할 거야 진짜. 어이없는 이 심정. 왜 도대체 결과가 잘 안 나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갔느냐 병원을. 자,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살다 살다 진짜 별일이 다 있네. 결과가 안 좋아야 할 텐데라는 마음으로 왜 병원을 갔느냐. 자, 첫 번째, 처음에 2009년에 제가 궤양성 대장염 확진 판정을 받습니다. 충북대학교 이제 윤순만 교수님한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산정특례라는 게 생겨요. 정부가 아니지, 건강보험공단에서, 건보공단에서 이 병에 대해서는 평생 동안 약을 먹어야 하고 약값이 꽤 비싸고 너무 부담이 크니 10%만 내게 해주는 게 산정특례입니다. 근데 산정특례를 안 받으면 그럼 100% 내는 거냐? 그건 또 아니에요. 한 20, 30, 40% 정도 내는 것 같더라고. 약에 따라 다른데 저도 정확하진 않은데 한 3, 40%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요런 느낌이야. 산정특례를 안 받아도 건보공단이 60, 70을 내줘요. 일반인한테도 이 병과 관련된 어떤 그 의심이 되거나 그런 상태에서. 근데 산정특례는 90%를 내주는 겁니다. 그러면 산정특례를 안 받았을 땐 약값이 세 달치가 얼마냐? 30만 원 정도 돼요. 산정특례 받으면 한 10만 원? 그리고 이게 얼마란 얘기야 원래는. 물론 세 달치예요. 이게 만약에 산정특례를 안 받았고 건보공단이 60에서 70%도 안 내줬으면 얼마란 얘기입니까? 저 세 달치가. 돈 100만 원이란 얘기야. 저게 돈 100만 원. 엄청 비싼 거예요. 90%를 해줘도 10만 원인데. 나야 사정이 좀 좋은 편이니까 형편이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니까 세 달에 10만 원 그렇게 뭐 어려워하진 않는데 저거 일반적인 학생이야. 예를 들어 부모의 어떤 약값에 대한 어떤 지원도 못 받고 있어. 그럼 저것도 비싼 거예요. 그죠? 아무튼 이런 게 있는 겁니다. 자, 산정특례를 받으면 좋은 거죠. 그리고 당연히 받는 줄 알았어요. 자, 근데 2013년에 병원을 옮깁니다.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 병원으로. 수원에 있죠. 제가 수원에서 자취했으니까. 청주에 있었잖아, 이 충북대 병원이. 계속 저길 어떻게 댕겨? 내가 수원에서 자취하는데. 옮겼는데 갑자기 2014년 갑자기 이러시는 거예요. 2014년에 이강문 교수님이 산정특례 끝남? 내시경 다시 고고 이러시는 거야. 산정특례가 2009년에 했잖아. 그럼 5년 갱신이야 이게. 2009년에 받았으니까 2014년에 끝나서 다시 갱신을 받아야 되는 게 맞죠. 이제 5년마다 갱신을 해야 돼요. 근데 다만 얘가 피검사 결과와 계속해서 진료를 받아온 기록이 있고 그러면 그냥 갱신을 해줘요. 근데 병원을 옮기면 다시 해야 됩니다. 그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병원을 옮기면. 그러니까 그게 웃기다는 거예요. 충북대병원의 차트와 그런 확진 기록을 넘겨도 건보공단에서 그 산정특례를 안 받아준대요. 병원을 옮겼으니까 새로 확진을 받아야 되고 그 확진을 다시 받은 기록을 넘겨야만 산정특례로 건보공단에서 오케이를 해준다는 거야. 이거는 이 병원의 탓이 아닌 겁니다. 그냥 건보공단에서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왜 그렇게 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교수님들 입장도 건보공단이 그렇게 하라니까 해야지 뭐 어떡해. 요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받습니다. 근데 다행인 게 뭐냐면 이때 몸이 좀 안 좋았어요. 제가 2014년에. 다시 내시경을 받으나 마나 몸이 안 좋고 피검사 결과도 염증 수치가 꽤 있고 그러니까 곧잘 그냥 바로 산정특례 갱신이 된 겁니다. 근데 2014년에서 2019년까지 아니겠어요? 이때도 갱신이 됐어요. 내시경을 새로 안 했는데도 그냥 갱신이 됐어. 왜? 이강문 교수님한테 계속 진찰을 받고 있었으니까. 계속 진료를 보고 있었으니까. 2018년인가 19년인가. 근데 이게 2022년에 끝난 겁니다. 또 성 빈센트 병원에서 받았던 산정특례가 또 5년 갱신 기간이 2022년 말에 끝났어요. 근데 나는 건대병원으로 간 거야. 건대병원으로 병원을 최근에 옮겼지 않습니까? 제가 몇 년 전에. 여기서 또 얘기가 나온 거예요. 산정특례 기간을 이제 늘려달라 얘기를 했는데 내시경 새로 받자 뭐 했는데 내시경 검사 결과가 멀쩡하대요. 갑자기 너무 멀쩡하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갱신할 수 없대요. 넌 정상인이라고. 내가 그래서 얘기를 했겠지 당연히. 아니 말이 되느냐. 내가 이미 충북대 빈센트 병원 이미 이 결과가 차트가 이렇게 쌓여 있는데 어떻게 내가 그럴 리가 있느냐 그랬더니 난 어제도 아팠다. <laughs> 어제도 아팠는데 무슨 소리냐 그랬더니 건국대병원 교수님도 그러시더라고. 나도 알고 있다. <laughs> 근데 이게 궤양성 대장염이란 병이 오늘 괜찮고 검사 당일에 괜찮아도 그 다음날 또 아프고 그렇다라는 걸 나도 알고 있다. 다만 건보공단의 룰이 이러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어이가 없어진 거예요. 나도 생전 처음 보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 내가 술 담배 그렇게 하고 배가 그렇게 아픈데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그래서 내시경을 다시 받자는 얘기가 나온 겁니다. 다시 받자 그러면. <laughs> 그 다시 받자던 게 작년 여름에 스파게티 먹은 거 알죠? <laughs> 그 다음날 내시경인데 전날 스파게티 빨았던 거 있잖아. 그게 그거야 이게. 근데 그거 알아야 돼. 내가 왜 그날 스파게티 빨면서 안 갈라고 했냐면은, 아 이거 다시 받아도 정상 나오면은 이거 씨발 노답이다 이거. 내시경 비용이 한두 푼도 아니고 한 번 받을 십몇만 원씩 내야 돼요 이것도. 아 조금 약을 안 먹고 좀 delay 시킨 다음에 가자 그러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까지 온 겁니다. 약을 안 먹고 delay 시켜서 검사를 받자 그러면. 묵히자 이 병을. 병이 더 악화시켜서 가자. 몸이 안 좋아지게 만들고 가야겠다 이게. 안 그러면, 아니 조작이 아니라 이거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야. 몸이 안 멀쩡한 사람인데 검사 딱 했더니 멀쩡하면 그게 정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게. 궤양성 대장염이 몸이 멀쩡하다가 갑자기 안 좋다가 반복이 돼요 이게. 하루 이틀 상간에. 하필이면 2022년 초에 받았던 내시경이 그날따라 딱 멀쩡한 그때 받은 거야 그게. 어이가 없게 말도 안 되게 이게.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그래서 내시경을 다시 받자고 얘기가 나온 거 아닙니까? 근데 그때 만약에 좋아지면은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진짜 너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지금. 그래서 물론 그럴 필요가 없었더라고 이번에. 자, 그래서 이제 어제 진료를 본 겁니다. 일부러 안 좋게 한 건 아니죠. 안 좋은데 정상일 때 검사 결과가 나와서 너는 산정특례가 안 된다고 해서 그럼 아싸리 존나 난 궤양성 대장염 누가 봐도 빼박입니다 했을 때 검사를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된 거죠. 그죠? 자, 어제 진료를 봤어요. 어떤 상황이냐. 자, 어제 진료를 봤는데 두 달 동안 약도 안 먹으면서 그냥 일반인처럼 살았어요. 몸이 아팠어 솔직히 굉장히 많이. 근데 버티고 버텨왔습니다. 근데 내가 이랬다고 해서 무슨 뭐 일부러 뭐 병역 기피를 하려고 한 건 아니잖아요. 그냥 일반인처럼 살았어요. 내가 일부러 뭐 더 안 좋으려고 한 건 아니잖아요. 그냥 그렇게 했어요. 자, 했는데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제 노답이다. <laughs> 아, 다행이다. 노답이라 다행이다. 씨. <laughs> 노답이라 다행이다. 이 심정을 알아야 돼 진짜. 노답이라 다행인 게 아니잖아요. 노답이 아니어야 다행인 건데 노답이라 다행인 거야 이게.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온 겁니다. 노답이라 산정특례가 됐어요. 이게 다행이 아닌데 이런 어이없는 상황이 있었다. 건보공단 씨부레 그냥. 아니 건보공단 도대체 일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몸을 일부러 혹사시키고 이렇게 그 산정특례 받으려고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산정특례를 당연히 병원을 내가 사기치는 게 아니고 충북대병원이랑 성빈센트만 해도 10년이 넘는 차트가 있는데 그 차트를 아예 무마시키고 병원 넌 옮겼으니까 무조건 새로 해라. 이게 말이 되냐 이 말입니다. 제 얘기는.
이게 말이 되냐고. 차트가 알려주고 있는데. 아니 배가 맨날 아파가지고 씨발 아침마다 피를 보는 사람이 정상 소견 한 번 나왔다고 해서 내시경 검사를 무슨 하루 이틀 맨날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프로포폴 씨발 맨날 맞아가면서 말이 되냐고 그게.
내가 이런 상황까지 오게끔 건보공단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해야 되냐고. 어떻게 이 말이 됩니까 이게? 아무튼 내시경 검사 소견에서 지금 좀 많이 안 좋더라. <laughs> 많이 안 좋더라. 자세한 얘기를 드리긴 좀 그렇고, 아무튼 S결장이랑 기타 등등에 쭉 이어지고 있다. 이어지고 있다. 궤양이 이게 이어져요. 이게 뚝뚝 끊기면서 가는 게 아니라 궤양이 쭉 이어지게끔 좀 가늘게 이게 점점 옆으로 퍼지는 그런 이제 그 소견이 있는데, 아무튼 상태가 안 좋다. 내시경이. 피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발견됐다. 와, 그리고 2022년에는 제가 몸 상태가 좋았나 보더라고요. 요즘에는 안 좋더라고. 그리고 배변 검사 결과가 이게 제일 노답인데, 염증 관련 특정 성분이 있는데 그 이름까지는 제가 외우지는 못하겠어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근데 저게 일반인과 그 정상인이 50 이하여야 된다. 빼박이다. 빼박이다. 빼박이니까 너는 궤양성 대장염이 빼박이다. 이걸 확진을 건대병원에서 다시 받았습니다. 그래서 약을 어제 받아왔어요. 약을 어제 받아왔고, 그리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 또 내가 이게 예상 못한 건데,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으니 스테로이드와 면역 억제제로 가야 될 것 같다. <laughs> 이 얘기가 바로 나왔어요, 지금. 아, 이걸 원하던 건 아닌데, 제가 지금. 지금 이걸 원하던 게 아닌데, 이거 절대 가면 안 되거든요, 웬만하면. 이거 아니거든요, 진짜로. 이게 궤양성 대장염의 치료 방법이 예전에는 어떤 게 있었냐면은, 교과서가 바뀌었어요, 지금. 이게 별로 좋지가 않거든요, 아시다시피. 안 좋은데, 옛날에는 최대한 가지 말자. 이게 부작용이 있으니까. 근데 상태가 안 좋으면은 요새는 바로 가자. 그냥 바로 때려버리고, 상태가 좋아지면 짧고 굵게 바로 때려버리고, 나중에 상태가 좋아지면 한 달 안에 빠르게 이걸 끝내고 한 달 안에 바로 메살라진으로 변경하자. 요게 이제 그 좀 요즘 신방법이래요. 그래서 이게 메살라진에 대한 내성도 덜 생기고 여러모로 좋다. 이제 이 방법이 변한 건데, 아, 싫더라고. 그래도 너무너무 싫더라고요. 이게 면역 억제제는 진짜 싫더라고. 아, 그건 좀 원치 않는다. 아, 그건 진짜 아닌 것 같다. 그랬더니, 아, 그래도 지금 검사 결과가 너무 안 좋으시네요. <laughs> 아니, 정상이라며. 아니, 정상이라고 해서 일부러 안 좋게 해서 갔더만 또 너무 안 좋다는 거예요. 아, 산정특례 받으려고 내가 면역 억제제까지 맞게끔 지금 온 거야 지금. 제가 이제 그 쇼부를 본 게 이제 간이의 외교담판, 간이의 외교담판, 교수님과 이제 외교담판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한 달 뒤에 보자. 한 달 뒤에 피검사 결과를 보고 결정하자. 일단은 지금 메살라진 처방을 했으니 얘를 먹었을 때 멀쩡해지면 한 달 뒤에 그럼 스테로이드와 면역억제제로 가지 말자. 다만 그때도 안 좋으면은 면역억제제로 바로 가자. 쇼부를 봤습니다. <laughs> 왜냐면 내가 실제로 지금 이 검사 안 좋은 결과가 나온 게 두세 달을 약을 안 먹고 검사한 거잖아요.
불쌍한 산정특례에 늪에 빠진 간다효가 약을 두세 달 동안 제대로 안 먹고 결과를 본 게 너무 안 좋은 거니까 약을 한 달 정도 먹어보면은 또 정상 범주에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그 얘기가 된 거예요. 의사 그 교수님하고 내가 이렇게 판단한 게 아니라 교수님하고 판단이 된 거야, 쇼부가. 그러니까 그럼 한 달만 일단 지켜보고 결정하자. 그 된 거라고. 그래서 어제 약을 먹었어요. 아, 정말 컨디션 좋습니다 지금. <laughs> 아, 복식 호흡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좋아졌고 발음 발성 컨디션 너무나 좋아졌다는 말씀을 분명하게 드립니다. 하루 만에 이렇게 약발이 좋아졌어요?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 좀 조져보고 좀 그 결정을 해야 될 것 같다. 자, 그래서 오늘 왜 잘 때 땀을 그렇게 흘렸느냐? 진짜 몸이 상태가 안 좋았던 겁니다. 약을 먹자마자 몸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미토콘드리아께서 정상으로 돌아오고 몸의 상태가 정상으로 돌아오면서 몸에서 적정량의 열을 내야 되는 그거를 이제 정상으로 하는 겁니다. 그전에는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막 전기장판을 막 3, 4로 틀어놓고 막 이불도 두 겹으로 덮고 자야 막 몸에서 그나마 체온이 유지됐는데 그냥 막 몸에서 열이 풀풀 나는 거야. 잘 때 칼로리를 태우는 거 마냥. 그래서 땀을 흘렸어요. 근데 따고 났는데 살 겹쳐서 땀차 이 씨부레 그냥 내가 좀 설명을 하는데 그전에는 안 나던 땀이 났다고요, 약 먹고. 아니 씨부레 내가 좀 얘기를 하는데 자꾸 살 겹쳐서 땀 났다는 개드립을 까네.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아졌고 굉장히 여러모로 몸 상태가 여러모로 좋아졌다는 말씀을 드리고 기분이 좋다. 일단은 몸이 좋아진 게 확실하게 하루 만에 제가 느껴졌고 여러모로 이제 몸 상태가 너무나 좋아진 게 느껴져서 굉장히 뭐 기분이 좋아졌다. 아, 근데 이 정도 몸 상태면은 이번 연도 살 빼는 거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몸에서 열이 후끈후끈 올라오고 진짜 괜찮습니다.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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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펭수는 조금만 움직여도 땀나.
야, 다 때려쳐. 니네 개 못생겼고 니네 면상 답도 없고요. 진짜 길거리에 그 싱크홀 생긴 아스팔트 닮았고 니네 다 여물었으면 좋겠어 얘들아. 진짜 진심으로 다 여물었으면 좋겠어. 니네 인중에 살찐 거나 걱정해 얘들아. 내 몸에 살찐 거 말고 니네 몸뚱아리 걱정했으면 좋겠어 얘들아. 진짜 진심으로. 돼지 육수 뺀 얘기가 왜 이렇게 기냐. <laughs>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